입니다. 계속해서 귤현이나 계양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박촌역에 도착하면 맞은편 승강장에 대기하고 있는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귤현이나 계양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박촌역에 도착하면 맞은편 승강장에 대기하고 있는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열차 이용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박촌역입니다. 귤현이나 계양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박촌역에 도착하면 맞은편 승강장에 대기하고 있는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열차 이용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박촌역입니다. 귤현이나 계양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맞은편 승강장에 대기하고 있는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열차 이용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